전국 팬심 쟁탈쇼 미스 실시간 응원 현황 지도 보여주세요.
아니, 경기가 제일 많아. 우리 전라남도 천삼백.
서울 경기를 우리가 먹어야 돼.
네. 파이팅! 이겨주겠어!
제가 경기도에서 태어났습니다.
경기의 딸이다.
서울의 딸이기 때문에.
어, 서울의 딸이에요.
전라도의 딸입니다.
제 고향 부산 쪽은 팬심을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아, 아,
자존심 꺾어서 드릴게요.
절대 뺏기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아, 충남 팔백 점, 전남의 민심과 서울 천구백 점 가져가게 됩니다.
아연 언니 꺾어버려!
이 발길은 떠날 줄 몰라.